예, 오늘 로마서 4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인데 오늘 제목은 믿음과 약속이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말씀인데요. 로마서 4장 13절에 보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너로 인하여 천하 열방이 이 복을 얻도록 하겠다. 복의 근원의 약속이잖아요. 아브라함과 그 후손, 근데 그 후손은 혈통적인 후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의 후손을 말하죠. 그래서 세상을 상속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약속은 세상을 얻게 되는 약속인데 당장 눈앞에 경제적인 복이나 많은 사람들을 막 내 발밑에 막 무릎 꿇게 하는 그런 현실적인 부분이라기보다 종말론적인 약속이죠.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하신다고 하는 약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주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 우리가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상속, 상속자가 되리라, 이 상속의 범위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데 이 상속의 범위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이죠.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힘으로 이 로마서에서는 자신들의 의, 사람의 의라고 말하잖아요. 그것으로 세상의 것을 얻으려고 무진장 노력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얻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더 많이, 더 많이 이 논리에 빠지잖아요. 선과 악의 기준을 따라서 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못 얻은 채로 살아요. 평생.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의 배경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 그리스도의 축복을 위해서 그동안 우리가 몰두해왔던 우리 자신의 의를 깨트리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 과감히 세상의 것들을 포기할 때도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포기하는 것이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세상을 얻는 유일한 길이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주말에 좀 푹 쉬고 캠핑도 가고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만남도 많이 갖고 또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는 꼭 주일이면 예배당에 가잖아요. 예배 드리러. 그럼 많은 것을 포기해야 돼요. 쉬는 거, 여행 가는 거, 뭐 인맥을 형성하는 거, 또 나름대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고 노력하는 거 손해볼 때가 많거든요, 사실. 10월 둘째 주인가 첫째 주인가 막 그 열 며칠 쉬는 <laughs> 잘하면 그때 우리는 중간에 금요 철야도 있고 또 <laughs> 그 뭐예요, 주일날도 있고 또 현장 예배도 있고 뭐 현장 예배를 쉰다고 하더라도. 지금 기도 중입니다. 금요일에는 어떻게 할까? 주일은 내가 양보를 못하겠고 주일은 미루고 금요일에는 한 주를 쉴까? 아니면 나라도 하고 줌으로 들어오게 할까? <laughs> 그래서 결론을 내렸어요. 공예배 아니냐. 공예배는 일단 드리고 <laughs> 나머지 현장 예배는 뭐 좀 쉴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응답을 받았는데 뭐 시키는 대로 해야죠. 아무튼 이 믿음에는 약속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상속의 범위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노력, 사람의 의를 가지고 그렇게 인도를 받는데, 그러나 우리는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우리가 노력하던 것, 세상의 것들을 포기할 때가 있다. 그렇게 포기하는 것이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세상을 얻는 유일한 길이 된다는 것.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행복은 오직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서 구원에 이르는 사람에게만 안식과 평강과 만족이라는 복이 온다는 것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약속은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킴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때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율법이 없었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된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율법은 협의적 개념의 율법이죠. 그리고 보통 율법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법, 말씀을 생각하는데 이때 율법은 모세에게 주어진 십계명, 그리고 광야 생활할 때 주어진 정결의식, 제사 지내는 어떤 내용들, 또 할례의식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브라함 때에는 아직 그러한 율법이 주어지지도 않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율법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것 때문에 구원이 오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는 유대인들의 주장을 깨트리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로마 시대에 로마 사회에 와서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데 흩어진 유대인들이 와서 거기에서도 여전히 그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이 임한다고 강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율법이 주어지기 약 430년 전에, 모세에게 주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약속을 주셨다. 430년 후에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신 것이다. 그리고 그 율법으로 하나님의 의가 완성되지는 않기 때문에 1400년쯤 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율법의 완성을 이루셨다. 그래서 다시 믿음이 더욱더 밝히 드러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 이것을 로마서 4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에서 율법이 완성되어졌고 또 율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믿음이 나왔죠. 그런 면에서 믿음과 율법은 하나다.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동떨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지키는 것은 사실은 율법다운 율법이 아니다. 그것은 여전히 사람의 의의 방편일 뿐이다. 난 이렇게 잘하고 있다. 왜 너희들은 못하고 있지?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의 의의 방편일 뿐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결코 상속할 수가 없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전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도 그 안에 언약의 내용, 하나님의 말씀이 내포되어져 있는데 잘못 이해하면 믿음은 어떤 개념과 말씀의 내용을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난다고 생각하거든요. 믿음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완전히 함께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행위라고 표현하지 않고 로마서에서는 믿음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이게 이제 잘 이해가 안 되다 보니까 믿음과 행위를 딱 나눠가지고 행위 중심으로 가는 거. 그거는 좀 이렇게 수준이 낮은 거고 그냥 막 믿고 그냥 삶은 그냥 막 닥치는 대로 그냥 이렇게 저렇게 해도 괜찮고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믿음과 동떨어진 율법은 율법다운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의를 나타내는 방편일 뿐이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은 결코 상속할 수가 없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란 항상 율법이 먼저 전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도 안에 언약의 내용, 율법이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언약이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는 것은 바로 지켜야 하는 협의적 의미의 율법을 말해요. 모세의 율법, 그리고 어떤 제사 지내는 방법, 정결의식 그런 것들을 말하죠. 즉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당시에 유대인들이 강조했던 그런 율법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오늘 강조하고 있는데 4장 18절부터 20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보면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바랄 수 없었죠. 생물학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없는 몸의 상태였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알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봤던 거예요. 인간의 조건으로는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견고해져 갔다. 즉, 우리 자신의 상황에 대한 판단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믿음의 행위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결국 영광을 돌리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거예요. 그렇게 아브라함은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노력과 열심과 판단과 경험으로 출발하는 사람의 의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서 살았던 거죠. 사람의 생각이나 자신이 받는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갔던 거예요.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희들이 강조하는 율법의 행위와 그것을 지키는 노력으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의로 된 것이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1절 22절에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났기 때문에 의롭다는 소리를 듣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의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났기 때문에 그것이 의로 여김을 받은 거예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위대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착한 행실을 했기 때문에 의로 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크든 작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순종했을 때 바로 그것이 의로 여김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23절, 24절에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도 의롭게 여겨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이 위대하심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근거로 하여 의로 칭함을 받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기준이 되어서 의롭게 여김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의로 칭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거를 알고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예전에는 늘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피해의식 같은 게 있잖아요. 모자란 부분 때문에. 그거를 감추거나 과대포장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말이 많아지겠죠. 내 부끄럽거나 역한 부분은 드러내지 않게 하려고 내 좋은 부분이나 강한 부분을 막 드러내서 막 그거를 막 사람들한테 어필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저는 그런 게 별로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것만 해도 얼마나 스트레스가 없는지. 누가 나에 대해서 말하면 그렇지라고 인정이 되는 거예요. 죄인 아닙니까? 죄인. 맨날 기도할 때만 억만가지 죄인이라 그러고 누가 나를 지적하면 막 발끈하거든요. 하도 이렇게 복음을 생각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 속에서 한 20, 30년 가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기준이 바뀌게 된 것 같아요. 산업 현장에서 이런 분들이 있어야 돼요. 쉽지 않겠죠. 목회자가 목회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거거든요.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늘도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들어보니까 여전히 그 전도운동 속에 있다가 나와서 힘든 이야기들, 그 상처, 이런 것들이 주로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별로 할 말이 없어요. 똑같거든요, 저. 현장에서 계속 말씀 심부름하고 있고, 더군다나 더 하나님이 지속할 수 있도록 이제 영적인 힘을 얻게 되도록 새벽에 기도하게 하죠. 아주 말씀에 그냥 파묻혀서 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니까 그냥 계속 믿음이 더 자라는 것 같아요. 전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갈대아 우르를 떠난 의로운 행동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의로 칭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주셨고 그분을 죽음에서 살리셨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닫고 우리를 위해서 그 안에 온전히 거하는 사람들이 같은 의로 칭함을 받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의 범죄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는데, 오직 예수님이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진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우리의 죄 사함이 달려있게 된 것이죠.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 당시 유대인들은 약속은 율법에만 해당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나머지 삶에 대한 내용은 그냥 대강 넘어갔거든요. 그러나 바울은 믿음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은 율법을 다 포함하고 있는 더 큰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눈으로 보면 빠져나갈 수 있는 행동이 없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율법은 율법이 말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범죄를 더 저지르거든요. 세밀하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시대의 범죄는 하이테크 범죄인데 그런 게 성경에 있습니까? 그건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십계명 같은 거는 안 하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죄를 쉽게 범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막 우리가 성경적인 방향 말고 우리 스스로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엄밀히 말하면 내가 만들어 놓은 성들이거든요. 오늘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그 성을 확 무너뜨려야 되는데 못 무너뜨려요. 그래서 결국 아들한테 주거나 <laughs> 사위한테 주거나 그러니까 세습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참 그런 걸 볼 때 우리도 언제든지 그럴 수 있다. 로마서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범죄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예수님께 우리의 죄사함이 온전히 달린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은 믿음의 한 부분으로서 약속이 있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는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에 없다. 아무리 잘 지켜도 우리는 믿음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약속을 지키고 약속에 따라 영원한 안식을 얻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씀을 보고 말씀대로 살려고 조금 고민하고 애쓰는 그것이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가장 중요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꼭 기도 제목을 붙잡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언약. 믿음에서 벗어난 율법은 잘못이지만 믿음 안에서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는 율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율법이 아니라 율법이 있는 믿음. 전도운동 속에서 우리가 좀 놓쳤던 게 뭐냐면 전해주는 말씀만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작 우리에게 66권의 성경이 주어져 있는데 성경을 읽지도 않고 묵상하지도 않고 성경을 연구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도 복음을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성경은 너무나 몰라요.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그러죠? 자기중심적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나한테 그냥 편한 위주로 그냥 말씀을 그냥 붙잡는 경우가 많고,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요구하잖아요. 근데 생명을 바쳐라가 아니라 더 큰 은혜 속에서 나의 일생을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쉬워요. 그렇잖아요. 주님께 맡기는 인생이 쉽지 않습니까? 이게 되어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율법의 기준으로 볼 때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가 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쉬운 복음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쉬운 복음은 없어요. 예수님도 생명을 드렸잖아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져라. 그게 아니라 내가 다 이루었으니 내가 행한 그 율법이 완성되는 길, 예수님이 하신 그리스도의 일을 믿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철저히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져 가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을 확실하게 붙잡고 그리고 그 은혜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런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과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성경적으로 기도 제목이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나갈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또 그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단되게 하시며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능력으로 역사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밖에 없도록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산업 현장에 부르심을 입은 전도자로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평안의 복음이 우리의 인생과 산업에 또 우리의 인생을 넘어서서 산업 현장의 곳곳에 이 축복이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